아, 상상과 <clears throat> 긍정확언으로 소원성취하기 제삼 일차. 어, Sunday, August sixth, twenty twenty-three. 상상으로 무의식을 컨트롤할 수 있다니 정말 놀라운 일이다. 어떤 일을 하는데 무의식이 도움을 주길 원한다면 매일 아침 원하는 가치를 감정을 담아 큰 소리로 읽어라. 레버리지 책 사십팔 페이지에 나오는 글입니다. 미, 미 해군 조종사 잭 샌드, 샌드는 칠 년 동안 베트남 전쟁 포로 수용소에서 일 점 오 제곱미터의 감옥에서 감금된 상태로 살았다. 하지만 그는 감옥 속에서 매일 상상으로 골프, 골프를 치는 연습을 했다. 놀라운 사실은 그가 팔 년 만에 집으로 돌아왔을 때 팔 년 만에 어, 친 첫 라운드에서 칠십사 타를 기록한 것이었다. 이 시간 이후로 나는 내가 잘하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 절대로 잘못한다고 생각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날마다 나의 최고로 되고 싶은 모습을 상상하며 나의 최고의 가치를 실현해보겠다. 나는 하루에 네 시간만 일해도 모든 돈 문제에서 자유로운 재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십의 팔 조를 하나님께 드려도 남은 십의 이 조만으로도 우리 가족, 자녀들, 대대손손, 가족 구성원들도 하루 네 시간 이상 일하지 않고 살 수 있을 만큼 여유롭게 살며 다른 사람들을 도우며 산다. 나는 백이십 세까지 건강하게 식스팩을 가지고 있고 요가로 단련된 건강한 신체와 정신을 가지고 있다. 나는 백 개 이상의 파이프라인을 구축했고 아무 문제 없이 가족 여행을 원할 때마다 함께 다닐 수 있다. 나의 자녀들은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서 자녀들을 낳고 기르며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 나는 원어민 수준으로 영어를 말하고 쓸 수 있고 유창한 영어로 전 세계인을 대상으로 한국어를 가르치고 또 나와 같은 한국어 강사들을 이천 명 이상 양성하였다. 나는 오프라 윈프리 같은 엔젤 네트워크를 운영하며 도움이 필요한 소녀 소녀들을 돕고 우리나라 동마다 모든 사람이 무료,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영어 도서관을 세웠다. 이 영어 도서관은 이십사 시간 오픈하고 영어 원어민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어, 학, 어, 도움을 주는 서, 어, 성공센터를 함께 운영하고 있다. 내가 가르치는 모든 제자들도 원어민처럼 유창하게 영어를 말하고 어, 쓰며 원하는 대학은 물론 저, 원하는 직장에서 훌륭한 일을 수행하며 행복하게 산다. 우리 해피웨이 영어 학원 학생들은 원어, 원어, 영어 원어민들과 자유롭게 의사소통하며 오히려 한국어 tutor를 해주며 수익을 올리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해피웨이 영어학원 열 명 신규생들이 확보되었다. 어, 상상은 끝이 없네요. 상상으로만 성공할 수 있다면 상상하지 않을 이유가 없죠. 매일 아침을 이, 이것을 소리내어 읽는데 채 삼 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어, 행복하게 살겠습니다.